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사사기 19장에는 이스라엘 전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그 내전의 발단이 된 레위인 첩에 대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30절의 말씀입니다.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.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. 아멘. 에브라임 지파 산악지대에 유대 지파 여자를 첩으로 둔 레위인이 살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첩이 행음을 하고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자 다시 데려올 작정으로 친정인 베들레헴으로 갔죠. 5날을 그곳에서 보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해가 저물자 베냐민 지파 영토 내에 있는 이 기브아 어느 노인의 집에서 레위인의 그 일행들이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. 문제는 그날 밤에 시작되었지요. 이 기브아 불량배들이 그 노인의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면서 그 레위인을 내놓으라 요구한 거죠. 동성애를 하겠다는 것인데 그 기브아 남자들에게 레위인을 대신해서 그 첩을 밖으로 보내게 돼요. 밤새 능욕을 당한 그 여인은 결국 노인의 집 그 문 앞에서 엎드려져 죽게 되었고, 레위인은 그 여인의 시체를 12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각 지파로 보내게 되었지요. 이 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악을 하며 대책을 논의하게 됩니다. 다시 읽기가 끔찍한 내용입니다. 이런 질문들이 생겨났어요. 이 당시 문화가 일부 다처를 용인했지만 그래도 레위인 아니었습니까? 이 레위인이 이럴 수 있는가? 그 여인을 또 데리고 나가서 밤새 능욕한 이 기브아 불량배들의 만행도 끔찍하지만 자신이 당할 위험 때문에 대신 끌려나갔는데 다음 날이 되어서야 문을 열고 나온 이 레위인, 정말 이럴 수 있는가? 아무리 남성 위주의 사회였다 하더라도 이 보다 적극적인 조치 또 행동이 있어야 하지 않았는가? 그리고 죽은 여인의 시신을 훼손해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보낸 것도 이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자숙하지는 않고 이 개인의 문제를 민족의 문제로 확대한 온당하지 못한 행동이 아니었는가? 여러분, 이만큼 사사시대 말기가 타락했다는 것입니다. 그만큼 죄악에 물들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의 사람이 그 시대의 죄악에 물들어 버릴 때 그 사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시대의 보루가 되어 온갖 죄악에 맞설 수 있는 성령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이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지 않게 하셔서 오늘 이 하루 세상의 죄악과 맞서는 성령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이 한 날 될 수 있도록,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